안녕하세요, 괴도미녀입니다. 어디 봐! 지금 산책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얘가 지금 너무 흥분을 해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. 산책을. 얘가 단독이라서 계단이 없어서 가기가 편해요. 잠시만요. 우리 집에는 참고로 큰 개를 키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큰 개가 있어요. 한번 큰 개 앞에 얘 한번 가보려고요. 얘가 바로 큰 개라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애예요. 근데 지금 얘가 표정이 뭔가 좀 먹을 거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뭔가 진짜 뭔가 좀 와, 이렇게 해요. 얘 보니까 어떡해. 잠시만. 와봐. 봐. 일당을 하지 말고. 무서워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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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갇혀있어. 무서워하나 봐. 아이고, 뛰어. 이렇게 얘 지금 마당만 산책을 시켜줄 거예요. 다 산책시켜주진 않을 거고 마당만 시켜줄 거예요. 얘 지금 이렇게 막 꼬였는데 뭐하니? 일로와, 토니. 토니야, 뭐해? 저는 원래 영상 찍을 목적을 한번 큰 개 보여주기 그거를 찍으려고 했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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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어떡해, 아이고, 아이고, 됐다. 아이고! 야! 어휴, 진짜. 얘 큰 개한테 갈 뻔했어요, 진짜. 어디를 봐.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에요. 얘 큰 개한테 갈 뻔했네. 아, 진짜. 지금 저기 오빠예요. 빨리 와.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